지난 육 개월간 에스엠에서 백육십일 퍼센트나 주가가 상승한 거 알고 계셨나요?
에스엠으로 치면은 엔시티, 소녀시대, 요즘 엑소?
엑소? 에스파?
에스파.
네.
아, 우리가 너무 옛날 사람인가? <laughs> 소녀시대랑.
안녕하세요.
Hello. <laughs> 잘 지냈어요?
네, 잘 지내셨어요?
저야 뭐 밤낮 없이 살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오늘은 무슨 주제 가져오셨나요?
지금 시장에서 엔에프티가 굉장히 이슈잖아요.
블록체인이랑 메타버스 이 두 개가 핫하잖아, 게임주들의.
네, 네. 약간 흐름이 뭐 서울옥션 같은 엔에프티로 이제 사업하는 곳에서 한번 붐이 일어나고, 그다음에 이제 게임이 온 것 같고, 그 다음은 지금 엔터사라고 좀 생각이 드는데요.
음. 음. 음.
그 지난 육 개월간 에스엠에서 백육십일 퍼센트나 주가가 상승한 거 알고 계셨나요?
에스엠도 NFT?
네.
충분히 이해되는 흐름? NFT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이 생태계를 얼마나 많이 세계관에 넣을 수 있느냐. 에스엠으로 치면은 엔시티, 소녀시대, 요즘 엑소?
엑소? 에스파?
에스파.
네.
아, 우리가 너무 옛날 사람인가? <laughs> 소녀시대랑. 음, 음,
엔에프티가 이제 화제인데 그중에서 에스엠이 좀 특별한 게 뭐가 있냐면 prosumer라고 해서 이제 팬들의 참여를 이끄는 방향으로 엔에프티를 이제 앞으로 진행할 거라고 암시를 했거든요.
음, 음, 음,
그 국민 프로듀서란 말이 옛날에 그 원오원 뭐 이럴 때 되게 많이 나왔던 거 아시죠?
음, 맞아, 맞아.
그러면은 엄청난 효과를 가져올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생각해 봐야 되는 게, 그리고 화폐라는 그 기본적인 개념에 대해서 한번 정립을 해야 된다. 사실 우리가 시중에서 화폐를 주고받는 건 이 국가가 발행한 이 종이다라는 신뢰를 기반으로 사람들이 주고받는 종이 쪼가리잖아, 사실. 그러면 암호화폐가 거래가 되려면 신뢰를 기반한 세계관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 그 세계관이 많이 깔려있을수록 엔에프티는 이 생태계가 강력해지는 거지.
네.
그래서 우리가 저번 영상에서 엔씨소프트는 그걸 너무 잘했던 회사다.
네.
기존의 아데나라는 화폐를 리니지라는 이 세계관 안에서 너무나 긴 시간 동안 잘 운영했기 때문에 롱런했다. 이런 엔에프티가 너무 쉽기 때문에 엔씨 입장에서, 왜냐면 기존에 잘 해왔던 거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얼마 전에 상한가 갔더라고.
맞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봤을 때 이 세계관들을 갖고 있는 에스엠처럼 팬덤층이 될 수도 있고 게임이 될 수도 있고 결제가 이루어지는 쿠팡 이런 데들 있잖아. 그런 서비스들에는 사실 다 그런 요소들이 있을 수 있다는 거. 그래서 그게 블록체인의 요즘 가장 핫한 이슈가 아닐까. 그래서 메타버스라는 건 어마어마하게 큰 세계관이고, 작은 영역에 commerce가 있는 거고, 그 작은 영역에 엔터 회사들이 있는 거고, 게임이라는 요소가 있는 거고, 궁극적으로는 그 모든 서비스가 하나의 생태계로 들어갈 때 이 세계관이 완성되는 거다. 그게 이제 주크워크가 그리는 메타의 궁극적인 이제 그림이다.
말씀하신 거에 의하면 이제 디어유 같은 서비스가 에스엠에서 많이 나올 거다라고 생각하시는 거죠.
그치, 이미 나왔으니까.
그 지금 중국에서 이제 한국이랑 중국 연예인에 대해서 좋아하는 거를 이제 좀 규제를 하고 있거든요.
중국에서 한국 연예인을 좋아하는 걸 규제한다?
네, 네, 네.
중국 입장에서는 그렇게 할 수밖에 없지 않을까. 왜냐면 가장 무서운 게 문화적으로 영향을 받는 거잖아. 북한에서도 한국 드라마 보지 말라 막 이런 것들이 그 컨텐츠들 안에는 그 나라의 사상이라던가 분위기라던가 그런 모든 것들이 녹아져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제 국민들을 통제하기 힘들어지거나 이제 그런 이슈들이 사실 발생하니까 중국 입장에서는 달갑지 않은, 그럼에도 한국 시장은 중국을 제외하고서도 콘텐츠 영향력이 대단해지고 있기 때문에 그게 뭐 큰 이슈는 아니다.
네.
애초에 중국이라는 시장은 한국 시장에서 배제되어 있기 때문에. 근데 거기에 열린다라고 하면 이 시장은 훨씬 더 커지겠지만 기존에 없던 시장을 규제받는다 그래서 타격을 입느냐라고 하면 또 그것도 아니다.
아무래도 요즘 실적 시즌이잖아요. 그 원래 빌보드 탑 텐 아티스트의 음악 수입의 팔십 퍼센트가 투어인 거 알고 계셨나요?
몰랐어.
근데 이제 with 코로나로 인해서 향후에 뭐 투어라든지 콘서트라든지 또 연말 연시 다가오면서 이제 실적 더 좋아지고 하면은 엔터사의 본질적인 어떤 수익 모델도 더 좋겠네요.
음, 음, 음. 근데 우리가 저번에도 이야기했듯이 엔터 회사의 가장 큰 수익은 공연 수익인데, 공연 수익은 아티스트한테 더 많이 가는 형태가 맞잖아. 그럼 엔터 회사 입장에선 팬들이 일 인당 소비하는 금액은 정해져 있는데 디어유에서 소비할 거냐 아니면 공연장에서 소비할 거냐, 그럼 똑같은 돈을 소비한다라고 했을 때 디어유가 회사한테 더 좋은 건 맞잖아. 그래서 엔터 회사들이 with 코로나 시대에 공연을 열고 수익이 좋아진다라고 전제했을 때는 디어유에서 넘어가는 건지 디어유 플러스 이제 오프라인 공연 수익이 추가되는 건지에 대해서 확인해 볼 필요가 있다.
네.
그래서 그게 가장 포커스가 아닐까.
음. 지금까지는 약간 대형 엔터사를 말씀드렸는데요. 이제 카카오 엔터사를 보니까 좀 작은 엔터테인먼트를 많이 보유하고 있더라고요.
음.
근데 이제 엔에프티는 정해진 수순이랑 이제 도입할 가능성이 높고 내년 상반기에 이제 카카오 엔터가 상장인데 지금 카카오를 사는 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카카오를 산다는 게 항상 그런 문제인 것 같아. 카카오 엔터가 안 빠지면 카카오를 사도 되겠지? 근데 항상 카카오 엔터가 따로 빠지잖아. 그러니까 이게 항상 문제야. 어. 카카오 엔터도 분명히 그런 세계관을 갖고 있기 때문에 블록체인 형태의 시스템을 넣을 거고, 카카오 게임즈도 마찬가지일 거고. 근데 카카오는 요즘 조심을 하고 있는 게 <laughs> 항상 그런 빅테크 기업들은 거기서 선을 넘으면 소탐대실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왜냐면 위메이드 같이 글로벌 전역으로 세계관을 가져가는 게 아니라 카카오라는 회사는 국내로만 시장을 점유하고 있기 때문에 내부에서 그런 이슈가 한번 터지면 카카오 입장에서 쉽게 도입하기 어렵다라는 점. 엄청 하고 싶을 거야. 카카오 입장에서는 너무나 하고 싶겠지만 그 잘못 넣으면 카카오의 몸통이 날아가는 이제 그런 이슈가 될 수 있다라는 거.
네.
여론이라는 게 그만큼 중요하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엔에프티랑 이제 향후 협력해서 또 시장에 화제를 일으킬 분야로 예상되는 거 있으신가요?
사실 엔에프티에 초점을 맞추면은 핀트가 나가. 이 엔에프티라는 건 사실 그냥 블록체인이라고. 블록체인이라는 건 금융 시스템을 우리가 예로 들었을 때 많은 금융사들을 관리하는 이 중앙 시스템이 있잖아. 근데 이 블록체인 기술은 우리가 열 명한테 통신을 한다고 했을 때 열 명 전체가 네트워크 돼 있어서 하나의 이 중앙관리 시스템이 없는, 이게 블록체인의 형태잖아. 그래서 엔에프티라는 걸 단순히 암호화폐라고 인지하면은 되게 시야가 좁아지고, 그 블록체인이라는 기술이 무엇에 기반한 건지, 그리고 그 기술은 앞으로의 시장 전반에 어떻게 영향을 줄 건지, 어떤 조건이 갖춰져야 되는지, 그걸 고민해야 된다는 거. 우리 유튜브에 사람들이 시간을 보내는 건 우리가 이야기한 내용의 가치를 느끼기 때문에 시간을 지불하고, 우리는 그걸 유튜브에서 광고 수익으로 받는 그 시스템이잖아.
네.
그럼 이 안에서 실존하는 건 아무것도 없잖아. 다 무형의 것들이잖아. 그 개념을 인지하고 이 엔에프티라는 걸 접근해야만 비로소 어디에 들어갈 수 있을지, 그리고 그게 얼마나 가치가 있는 걸지 인지할 수 있다라는 거. 이거 굉장히 어려운 개념이지.
공부할 게 많아졌어요. 오늘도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니카가 조금 어려운 엔에프티라는 개념을 들고 와서 조금 어렵게 <laughs> 이야기하게 됐는데, 나도 시장을 쭉 보고 전체 시장 트렌드를 봤을 때 새로운 시대에 도달해 있다라는 걸 인지하고 있다. 아날로그 핸드폰 시대에서 스마트폰 시대로 넘어온 것만큼 혁신적인 시대가 도달해 있다, 지금 시점에. 그래서 우리는 이 블록체인과 그리고 이 메타버스가 주는 그 개념이 어떤 건지 인지할 필요가 있다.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